2025년 12월에는 55년생 양띠에게 마음의 평온과 함께 내면의 지혜가 깊어지는 특별한 달이 펼쳐집니다. 오랜 세월 쌓아온 인생의 경험이 이번 달에는 빛을 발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게 됩니다. 혹시 지난 시간 동안 건강이 걱정되거나 자녀들과의 관계에서 마음이 답답했던 적이 있으셨나요? 또한 노후 준비가 제대로 되고 있는지 불안한 마음이 가슴 한편을 차지하고 있지는 않으셨는지요? 이런 마음의 짐들을 이번 영상에서 하나하나 풀어드리려 합니다. 12월의 기운이 어떻게 흐르는지, 어떤 색깔의 옷을 입고 어떤 방향으로 걸으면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는지 아주 쉽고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건강을 지키는 방법과 마음의 평화를 얻는 길, 그리고 재물의 흐름까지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요즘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계신지 함께 나눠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55년생 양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은 겨울의 기운이 깊어지며 모든 것이 안으로 모이는 시기입니다. 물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이 달은 고요함 속에서 지혜가 깊어지고 내면의 힘이 단단해지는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55년생 양띠에게 이번 12월은 한 해를 정리하며 오랜 시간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빛을 발하는 특별한 시기가 됩니다. 양띠는 원래 온화하고 주변을 배려하는 성품을 지니셨지만 올해의 뱀해와 만나며 조금은 조용히 지켜보는 자세를 유지해 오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번 달은 그 고요함 속에서 쌓인 내공이 자연스럽게 밖으로 드러나며 주변에서 먼저 알아보고 귀하게 여기는 분위기가 펼쳐집니다. 이 시기 양띠에게 가장 큰 축복은 마음의 평안과 함께 뜻밖의 인정을 받게 된다는 점입니다. 물의 기운은 흐르며 모든 것을 자연스럽게 연결하는데 이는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막힘없이 좋은 소식이 흘러들어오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지인들과의 대화 속에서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 지금 다시 돌아오는 경험을 하시게 됩니다. 누군가 고마움을 전하거나 예상치 못한 선물이나 도움이 찾아올 수 있는 흐름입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안정된 기운이 감싸주기 때문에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며 활력이 차오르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하셔야 할 것은 따뜻한 말 한마디를 먼저 건네는 일입니다. 물은 흐르는 성질을 가졌기에 먼저 움직여야 흐름이 시작됩니다. 평소 조용히 배려만 하셨다면 이번에는 그 마음을 말로 표현해 보시길 권합니다.
가족에게 고맙다는 말, 친구에게 그리웠다는 인사, 이웃에게 안부를 묻는 작은 행동이 큰 복의 씨앗이 됩니다. 또한 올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했던 순간들을 마음속으로 떠올려 보시는 시간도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 감사는 마음의 그릇을 넓혀주고 새로운 복을 담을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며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는 것도 이 시기의 중요한 실천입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뜻밖의 경제적 여유나 마음의 선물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약속이 지금 이루어지거나 예전에 도와주었던 분으로부터 고마운 연락이 올 수 있습니다. 또한 자녀나 손주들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교감이 깊어지며 가족의 화목함이 더욱 단단해지는 흐름입니다. 건강면에서도 오랫동안 신경 쓰였던 부분이 자연스럽게 호전되거나 편안함을 느끼시게 될 겁니다. 마음이 편해지면 몸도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법입니다. 이번 달 놓치면 정말 아쉬운 대박 신호는 사람들과의 작은 모임이나 나들이 제안을 받았을 때입니다. 추운 날씨에 집에만 계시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지만 이 시기의 인연은 내년까지 이어지는 귀한 복의 통로가 됩니다. 친구의 초대나 가족 모임에 참석하시면 그 자리에서 뜻밖의 정보나 좋은 기회를 접하게 되고 그것이 내년의 큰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나눔을 하시면 그 빈자리에 새로운 기운이 가득 채워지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 비우는 것이 곧 채우는 시작임을 기억하세요. 이달 조심하실 부분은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마음입니다. 양띠는 원래 스스로 감당하려는 성향이 강하신데 이번 달만큼은 주변의 도움을 받아들이는 것이 오히려 복을 키우는 길입니다. 누군가 도와주겠다고 하면 부담 없이 받아들이시고 그 고마움을 표현하시면 관계는 더 깊어지고 마음도 한결 가벼워집니다. 또한 겨울철 건강관리도 소홀히 하지 마시고 따뜻한 차 한 잔의 여유와 규칙적인 산책으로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잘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55년생 양띠의 12월 귀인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면서 고요함 속에서도 단단한 힘이 차곡차곡 쌓여가는 시기입니다. 특히 55년생 양띠에게는 지난 한 해 동안 흘려보냈던 노력들이 이제야 비로소 결실로 모습을 드러내는 참으로 귀한 달이 될 것입니다. 양띠는 본래 따뜻하고 온화한 성품을 지녔으나 이 시기 물의 기운은 그 따스함에 지혜로운 침착함을 더해줍니다. 마치 겨울나무가 뿌리 깊이 영양분을 저장하듯이 양띠 역시 내면의 힘을 단단히 다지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깊은 신뢰를 얻게 됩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랫동안 함께 해온 인연들이 진심으로 보답해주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평소 베풀었던 작은 친절들이 이제는 생각지 못한 도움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 직장 동료들 사이에서 양띠의 존재가 얼마나 소중했는지 새삼 깨닫게 되는 순간들이 자주 찾아옵니다. 이러한 인정과 존중은 마음에 큰 위안이 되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선물해 줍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잔병이 줄어들고 몸이 가벼워지는 좋은 흐름이 함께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지나온 시간 동안 함께 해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고 작은 선물이라도 나누는 것이 더 큰 복을 불러옵니다. 양띠는 마음속으로만 감사할 때가 많은데 이번 달만큼은 그 마음을 반드시 밖으로 드러내는 것이 새해를 맞이하는 좋은 준비가 됩니다. 또한 몸과 마음을 정돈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집안을 정리하고 묵은 물건을 정리하며 새로운 기운을 맞이할 준비를 하면 마음도 함께 가벼워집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금전적 여유가 생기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잊고 있던 돈이 들어오거나 누군가의 배려로 경제적 부담이 덜어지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검진이나 관리를 통해 몸 상태가 좋아지는 소식을 듣거나 오랫동안 불편했던 부분이 자연스럽게 회복되는 기쁨도 따릅니다. 가족 간의 대화가 깊어지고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이 늘어나며 집안 분위기가 한층 따뜻해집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사람들로부터 받는 제안이나 부탁입니다. 이 시기 누군가 양띠에게 함께 무언가를 하자고 제안하거나 도움을 요청한다면 그것은 새로운 기회의 시작입니다. 귀찮다고 느껴질 수도 있지만 한 번쯤 받아들여 보는 것이 생각보다 큰 인연과 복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우연히 듣게 되는 정보나 지나가듯 나누는 대화 속에서도 중요한 힌트가 숨어 있으니 귀 기울여 듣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과거의 아쉬움이나 후회에 마음을 너무 오래 두지 않는 것입니다. 12월은 한 해를 정리하는 시기라 지나간 일들이 자꾸 떠오를 수 있으나 그것에 집착하기보다는 배운 점만 간직하고 흘려보내는 것이 더 밝은 미래를 여는 길입니다. 또한 추운 날씨에 몸을 따뜻하게 하고 무리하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건강을 지키는 것이 곧 복을 지키는 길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55년생 양띠의 12월 재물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은 물의 기운이 가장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면서 만물이 안으로 응축되고 에너지가 차곡차곡 쌓이는 때입니다.
55년생 양띠에게 이번 달은 그동안 흘려보냈던 것들이 다시 한번 정리되며 새로운 가능성으로 돌아오는 아주 특별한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의 기운은 흐름과 순환을 상징하기에 재물 역시 고여있던 곳에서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는 신호가 강합니다. 양띠는 본래 온화하고 타인을 먼저 배려하는 성품을 지녔습니다. 그런데 이번 12월의 물기운은 그 배려심에 지혜를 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겨울 강물이 조용히 흐르면서도 깊은 곳까지 스며들듯이 양띠의 따뜻한 마음이 주변 사람들에게 깊이 전달되고 그것이 신뢰로 이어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재물운에서는 오래된 관계나 과거의 인연을 통해 뜻밖의 소득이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잊고 지냈던 사람에게서 연락이 오거나 예전에 도움 주었던 일이 지금 돌아오는 형태로 금전적인 보상이 따를 수 있습니다. 이달 가장 좋은 점은 재물의 흐름이 안정적이면서도 의외의 곳에서 새롭게 열린다는 것입니다. 평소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작은 수입이 들어오거나 자녀나 가까운 사람이 경제적으로 도움을 주는 일이 생깁니다. 또한 오랫동안 묵혀두었던 물건이나 자산이 다시 가치를 인정받아 처분하거나 활용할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순환 속에서 필요한 것이 제때 채워지는 자연스러운 복의 흐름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오래 미뤄두었던 정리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집안의 물건을 정돈하거나 쓰지 않는 것을 나누고 공간을 비우는 행위가 새로운 재물의 자리를 만듭니다. 물의 기운은 비워야 채워지는 법이기에 정리와 정돈이 곧 재물을 부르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됩니다. 또한 가족이나 오랜 지인과 연락을 주고받으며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번 달은 사람을 통해 복이 들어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먼저 손 내미는 마음이 곧 재물운으로 연결됩니다. 이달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마음의 안정과 함께 경제적인 여유가 동시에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연말이라 지출이 많을 수 있지만 그만큼 들어오는 흐름도 생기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특히 자녀와 관련된 소식이나 건강 관련 좋은 변화가 함께 오며 그것이 마음의 평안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오래 기다렸던 일이 마무리되거나 결실을 맺으며 그 과정에서 작은 보상이 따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오래된 물건에 관심을 보이는 순간입니다. 그 순간이 바로 재물의 문이 열리는 신호이니 주저하지 말고 대화를 이어가고 제안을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건강검진이나 몸을 돌보는 일에 투자하는 것도 장기적으로 큰 복을 부르는 신호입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베푸는 마음에 자신의 형편을 넘어서는 지출을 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따뜻한 마음은 좋지만 자신을 먼저 챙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또한 감정적으로 흔들릴 때는 큰 결정을 미루고 조용히 마음을 가라앉히는 시간을 가지세요. 물의 기운은 차분함 속에서 가장 큰 힘을 발휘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55년생 양띠의 12월 횡재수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은 겨울의 차가운 기운 속에서도 안으로 깊이 스며드는 따뜻함이 숨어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번 달의 물기운은 모든 것을 품고 감싸는 포용력과 흐르는 듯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55년생 양띠에게는 이 흐름이 오랜 시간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빛을 발하는 시기로 작용합니다. 양띠 본래의 따뜻하고 배려심 깊은 성품이 이번 달의 고요한 에너지와 만나 주변 사람들에게 더욱 깊은 신뢰를 얻게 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 시기 가장 좋은 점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경제적 도움이나 귀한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특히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나 잊고 지냈던 인연이 다시 찾아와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실질적인 보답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자녀나 손주들로부터 마음 따뜻한 선물이나 효도를 받는 일도 자연스럽게 흘러오는 달입니다. 이는 단순한 물질적 풍요가 아니라 오랜 시간 쌓아온 덕이 결실을 맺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다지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연말이라는 시기적 특성과 맞물려 오래된 친구나 지인에게 안부를 전하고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만으로도 큰 복이 됩니다. 특히 전화 한 통이나 짧은 만남의 자리가 뜻밖의 좋은 기회로 연결될 수 있으니 귀찮다는 생각보다는 마음이 가는 대로 움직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올 한 해를 정리하며 감사했던 일들을 떠올리고 작은 보시나 나눔을 실천하는 것도 내년의 복을 미리 준비하는 지혜로운 행동이 됩니다. 이 시기 일어날 좋은 일은 건강면에서 긍정적인 소식이나 몸 상태가 한결 나아지는 경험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의 흐름은 정화와 회복의 힘을 지니고 있어 오래된 피로나 불편함이 자연스럽게 풀리는 시기입니다. 또한 집안의 경사스러운 소식이나 가족 간의 화합이 이루어지며 마음의 평안을 찾게 되는 일도 이번 달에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특히 손주나 자녀가 좋은 소식을 가져오거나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나며 삶의 보람을 다시금 느끼게 되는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익숙한 일상 속에서 조금 다른 느낌이 드는 순간입니다. 예를 들어 오랜만에 연락 온 사람의 말 속에 새로운 제안이나 좋은 정보가 담겨 있거나 우연히 들른 장소에서 귀한 인연을 만나게 되는 일입니다. 또한 꿈속에서 물이나 맑은 하천을 보는 것도 재물운이 흘러들어오는 신호이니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작은 직감이나 느낌도 무시하지 마시고 따라가 보시면 예상보다 큰 기쁨을 얻게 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것을 혼자 감당하려는 마음가짐입니다. 양띠는 원래 책임감이 강하고 남을 먼저 배려하는 성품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고 함께 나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혼자 짊어지려 하면 오히려 좋은 기운이 막히고 피로가 쌓일 수 있으니 가벼운 마음으로 주변과 함께하는 연습을 하시면 더 큰 복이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옵니다. 마지막으로 55년생 양띠의 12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게 자리 잡는 달로서 자연이 고요히 쉬어가는 시간입니다. 특히 이 시기는 몸과 마음이 한 해 동안 쌓인 피로를 정리하고 회복하려는 움직임이 일어나는 때입니다. 양띠는 원래 따뜻하고 부드러운 흙의 성질을 지녔는데 이번 달 물의 기운과 만나면서 몸속 깊은 곳의 기운을 보듬고 정화하는 흐름이 자연스럽게 형성됩니다. 55년생 양띠는 올해 70을 바라보는 나이로 세월이 주는 지혜와 함께 몸의 신호에도 민감해지는 시기입니다. 12월의 물기운은 혈액순환과 체내 수분의 균형을 다스리는데 도움을 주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평소 관절이나 허리 쪽에 불편함을 느끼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달엔 그 증상이 완화되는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 시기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이 차분하게 가라앉으면서 몸도 함께 편안해진다는 것입니다. 평소 남을 먼저 생각하느라 본인의 건강을 뒤로 미루셨던 분들도 이번 달만큼은 내 몸이 먼저 신호를 보내고 스스로를 돌보고 싶은 자연스러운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특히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함을 느끼는 날들이 늘어나며 소화 기능도 편안하게 자리 잡는 흐름입니다. 이는 단순히 몸이 좋아지는 것을 넘어 정신적으로도 맑아지고 하루하루가 가벼워지는 경험으로 이어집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고 몸을 차갑게 하지 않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이 강한 시기이기 때문에 몸속 온기를 지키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핵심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고 저녁에는 족욕이나 반신욕을 통해 천을 끌어올리는 습관을 들이면 면역력이 강화되고 겨울철 감기나 냉증을 자연스럽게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벼운 산책이나 집 안에서 하는 스트레칭만으로도 기혈의 흐름이 좋아지며 몸 전체가 따뜻하게 순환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 시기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랫동안 방치했던 건강 문제가 해결의 실마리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병원 검진을 받거나 새로운 치료법을 소개받거나 혹은 주변 지인의 조언을 통해 몸 관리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얻게 되는 일이 생깁니다. 특히 가족이나 친구가 건강식품이나 좋은 약재를 선물로 건네주는 일도 있을 수 있으며, 이는 단순한 물질이 아닌 따뜻한 마음의 전달로 몸과 마음을 함께 보듬어주는 귀한 선물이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귀담아 듣고 빠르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평소보다 피곤함이 느껴지거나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잠이 얕아지는 느낌이 든다면 그것은 몸이 쉼을 요구하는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그날 하루는 일정을 줄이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만으로도 큰 병을 미리 예방하고 건강의 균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또한 12월 중순 이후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든다면 그때부터는 가벼운 운동을 시작하거나 새로운 건강 습관을 들이기에 가장 좋은 타이밍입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과도한 욕심으로 몸을 무리하게 쓰지 않는 것입니다. 연말이라 모임도 많고 집안일도 바쁜 시기이지만 모든 일을 혼자 떠안으려 하지 말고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거나 적절히 나눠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찬바람을 직접 쏘이거나 찬 음식을 과하게 먹는 것은 몸의 온기를 빼앗아가므로 따뜻한 차와 국물 요리를 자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모든 배려가 결국 건강한 새해를 맞이하는 가장 확실한 준비가 됩니다.